네, 오늘은 전도서 12장 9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인데요. 결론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함께 말씀을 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의 결론입니다. 그동안 전도서 말씀을 같이 함께 쭉 살펴봤었는데, 전도자가 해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이제 헛된 일들, 무익한 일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없이 사는 모습과 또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는 모습, 이런 이제 삶의 모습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전도서 말씀을 보면서 전도자가 가지고 있는 삶의 통찰력을 생각하면 정말 이렇게까지 깊은 통찰력을 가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만큼 감탄이 나오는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전도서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어떠셨습니까? 전도자가 가지고 있는 인생을 바라보는 통찰력이 참 깊죠? 네. <laughs> 네. 정말 전도서 말씀을 보면 감탄이 나올 정도입니다. 아, 이렇게까지 깊은 통찰력을 가지고 있구나. 아, 이런 깨달음이 있구나. 아, 그걸 이렇게 정말 이렇게 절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말씀들이었는데요. 그런데 오늘 전도자가 우리 인생에 이런 깊은 통찰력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자에게 지혜를 부어주셨기 때문에 전도자가 이렇게 인생의 깊은 통찰력을 가질 수 있었다라고 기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9절에서 10절 말씀을 보면 전도자가 자신이 깨달았던 그런 모든 지혜의 말씀들을 기록하게 된 근본적인 원인이 하나님께로부터 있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데요. 우리 9절에서 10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아멘. 전도자가 지혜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또 인생을 깊이 연구하여 지혜의 말씀을 많이 기록하였다. 잠언의 말씀들을 많이 지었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근데 10절을 보시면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도자가 이런 지혜의 말씀들을 가르치고 또 이 말씀들을 기록할 수 있었던 이유가 하나님께 구해서 얻은 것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지혜를 구하고 또 지혜의 말씀들을 구해서 하나님이 그 지혜를 부어주심으로, 그 말씀들을 부어주심으로 전도자가 이렇게 지혜의 말씀을 기록하고 가르치고 하는 일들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힘써 아름다운 말을 구하였다. 이 말씀은 전도자가 누군가에게 힘써 이런 말씀들을 구했다라는 거잖아요. 그럼 누구에게 구했을까요? 네, 하나님께 구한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 전도자가 자신이 말씀을 기록할 수 있도록 지혜를 부어달라고, 말씀을 부어달라고 그렇게 끊임없이 간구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지혜를 가지고 말씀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자신이 기록한 말씀들이요, 진리다라고 말합니다. 진리다. 예. 사람의 힘으로, 사람의 지혜로, 사람의 지식으로 말씀을 기록했다면 그 말씀들은 진리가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나 무슨 소설책 이런 것들을 보면 때로는 참 지혜롭다, 참 인생을 잘 이해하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시도 있고 소설도 있고 뭐 글귀도 있는데, 그런데 그걸 진리라고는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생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진리가 됩니다. 아멘이신가요? 네. 그 이유는 하나님은 지혜의 근본이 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지혜는 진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것이 가장 지혜롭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욥기 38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욥에게 여러 가지 질문을 하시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됩니다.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이 세상의 기초를 놓으셨을 때 그 모습들을 욥을 향해서 너가 아느냐 이런 질문을 하세요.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네가 아느냐? 그것의 주추는 무엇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 돌을 누가 놓았느냐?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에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다 기초부터 시작해서 창조하시고 채워 놓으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이 세상의 기초를 만드신 분, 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계시는 참된 주인이시다라는 거죠. 네, 욥은 그걸 알지 못하고 자기의 정당함을 주장했었죠. 근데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너가 기초를 아냐, 너가 이 세상을 창조한 모습을 아냐 이러면서 이제 욥에게 말씀하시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주관하시는 분은 분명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모든 답을 가지고 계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몸이 아픈 분들이 병원에 갑니다. 그죠? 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의사가 우리 몸을 잘 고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네. 우리 몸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런데 몸이 아픈 분들이 목욕탕을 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뜨거운 물에 몸을 좀 담그면 괜찮아지겠지 이러면서 목욕탕에 가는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감기 걸리면 아유, 몸 지지러 가야겠다 이러면서 목욕탕 가시는 분들이 계신데, 네, 여러분, 일시적으로 몸이 풀릴 수는 있겠지만, 네, 몸에 난 병을 고칠 수 있는 근본적인 방법은 아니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내 몸에 있는 병을 고친다, 고치길 원한다 그러면 목욕탕에 갈 게 아니라 병원에 가야 합니다. 그것처럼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우리 인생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가장 근본적으로 풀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지 다른 곳 앞으로 갈 필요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고 우리 인생을 주관하고 계시는 주인 되시기 때문에 결국 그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해답을 찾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에 보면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아멘. 다윗은요, 자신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전도자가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말씀을 구하고 그래서 깨달은 그 진리의 말씀들을 기록하고 가르치고 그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삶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붙잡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면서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전도자는 지혜자들의 말씀은요, 찌르는 채찍과 같고 스승들의 말씀은 잘 박힌 못과 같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11절 말씀 한번 보시겠어요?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아멘. 지혜자들의 말과 스승들의 가르침이 찌르는 채찍 같고 잘 박힌 못 같다. 근데 그 이유가 뭐냐면 한 목자로부터 온 말씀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의 원천이 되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혜자들의 말씀은 찌르는 채찍 같고 스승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과 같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 마음을 찌르는 채찍 같습니다. 또 우리 인생을 견고하게 붙들어 줄 수 있는 잘 박힌 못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전도자가요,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데요. 우리 12절에서 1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아멘.
여러분, 전도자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사람의 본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본분은 마땅히 할 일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본분이라고 하는 이 말씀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 전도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이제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 인간 같지도 않네, 저 짐승 같은, 막 이러면서 그런 이야기를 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할 때, 그런 말을 할 때 보면 정말 인간이지만 인간이기를 포기한 것 같은 그런 아주 악한 일을 할 때, 인간의 본성만, 어떤 짐승과 같은 그런 본성만 드러나는 어떤 이성적이지 않은 그런 일들을 할 때 우리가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그런데 전도자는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은 결국 인간의 본분을 지키지 않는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습은 결국 어떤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인간의 본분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건데, 그걸 하지 않으면 결국 인간의 본분을 저버리는 모습이 된다라는 겁니다. 네. 근데 인간의 본분을 저버린다라는 건 결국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은 왜 인간의 본분을 잃어버린 모습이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전도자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모든 행위를 선악간에 분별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 선과 악이 어떤 것인지를 구분하시는 그런 기준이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래서 전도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계를 받으라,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으로 삼게 해라, 이러는 거죠. 경계를 받아라, 이 말씀은 기준이 되게 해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삶을 살았을 때 그 모습은 결국 인간의 기준을 벗어난 모습이 된다는 거예요. 네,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모습이거나 아니면 기준을 이제 넘어서는 모습이 되겠죠. 그러면 그 모습은 결국 인간이 아닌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인간의 본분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모습이 되지 않았을 때 인간의 모습은 그냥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사는 거라는 거죠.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이 말씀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 두 가지로 나눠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 인간과 짐승으로 나눠지는 모습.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사는 사람은 인간의 본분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짐승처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 세상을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면 정말 짐승과 같습니다. 뭐 이성적인 어떤 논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삶을 살아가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들의 모습을 보면 본성에 따라서 삶을 살아가요. 인간의 본성에 따라서 감정, 욕망, 정욕, 이 모습을 따라서 인간의 죄된 본성만 가지고 삶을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점점 세상이요, 더 타락해져 가고 또 물질이나 어떤 세상적인 어떤 즐거움만 추구해가고 그런 모습으로 점점 변해간, 점점 범죄도 이렇게까지 이런 흉악한 범죄가 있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아주 짐승과 같은 그런 범죄들이 일어나고, 또 성적으로 타락해가는 또 모습도 점점 그 모습이 좀 심해져. 성경에서 말하는 정말 그런 악한 모습을 그대로 담고 있는 그런 모습들로 세상이 변해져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인간의 본분인데 그 본분을 저버리니까 결국 인간의 모습이요, 그렇게 점점 짐승처럼, 그냥 짐승의 모습처럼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삶의 행위를 겉으로 보여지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은밀하게 다 감추어진 것까지 선과 악으로 완벽하게 구분하실 수 있는 그런 재판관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참된 인간다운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아니고요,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인간의 본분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도록 창조되었다는 거죠. 그런데 인간이 그것을 어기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살아가니까 결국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간다운 모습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laughs> 축원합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 이거는요 신앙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간의 모습, 인간의 본연의 모습. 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인간다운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실 수 있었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이게 참 표현이 좀 그런데, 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갈 때 우리 모습은요 참된 인간다운 모습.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선악과를 따먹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창조의 그 인간 본연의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했던 아담과 하와, 에덴 동산에서 삶을 살았던 아담과 하와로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참된 인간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실까요? 전도서의 말씀의 결론은 인간은 인간다워야 한다라는 겁니다. 네, 그 인간다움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우리가 그냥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인간의 본연의 모습은 마땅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야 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인간의 본연의 모습, 정말 잘 다시 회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삶을 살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던 인간들의 모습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 함께 하나님과 교제하고 살았던 그런 인간의 모습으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이렇게 같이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